이천이십삼 극동방송 가을음악회. 매년 찾아오는 극동방송 가을음악회가 올해도 가장 아름다운 음악으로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롯데콘서트홀에서 열립니다. 독일 궁정가수로 유럽의 오페라 무대를 정복한 울림 깊은 목소리, 베이스 바리톤 사무엘윤. 깨끗하고 포근한 음색, 섬세한 표현력의 소프라노 김순영. 팬텀싱어 최초 우승팀 포르테 디 콰트로의 테너 김현수가 출연하며 미달이 아빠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배우 박영규와 박상현 지휘자가 이끄는 육십 인조의 모스틀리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극동방송 어린이 합창단까지 그 화려하고 풍성한 무대를 선사합니다. 정전 칠십 주년의 해, 가을음악회의 의미를 더하기 위해 통일과 평화를 소망하며 탈북 바이올리니스트정요한, 탈북 피아니스트황상혁, 탈북 여성들로 구성된 물망초 합창단이 출연하는 이번 음악회의 수익금 전액은 다음 세대를 위한 장학금으로 쓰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롯데콘서트홀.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은혜의 찬양곡들을 만날 수 있는 이천이십삼 극동방송 가을음악회. 참여하길 원하시는 분은 단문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우물정 일공육구 번 샵 버튼 누르시고 일공육구 번으로 가을음악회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매년 새로운 모습으로 최고의 연주자들과 찾아가는 극동방송 가을음악회. 올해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